이 영상을 클릭했을 때는요, 본인도 뭔가 와닿는 게 있어서 일단은 클릭을 하셨을 거거든요. 딱히 막 이렇게 본인들에게 충고를 하거나 어드바이스를 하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습니다. 그냥 본인들이 부모가 나를 키우느라 힘든 거 받고 부모와, 부모가 이렇게 대접받는 것을 해주고 싶어서 본인들 부모한테 올인했을 거거든요. 십 원 벌어 백 원 벌어 올인했는데 여기까지 와서 상담하실 때는요, 부모에 대한 어떤 이런 본인이 부모가 나에게 이렇게 하실 수 있느냐라는 서운함, 분심, 억울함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근데 남에게 얘기하자 그러니 남이 못났든 잘났든 내 부모를 욕하는 거는 또 듣기가 싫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와서 얘기를 하는데 신에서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지금이 딱 좋다. 그냥 다 자빠지고 엎어지고 아무것도 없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네 거를 야무지게 가거라. 그러면 향후 부모한테 내가 가장 가까운 측근인 가족에게 그 정도 당했으면 남에게는 한 번 더 의심할 수 있지 않느냐. 그러면 야무지게 돈 관리할 수 있겠네. 이제는 내가 아직 젊은 나이지 않느냐. 여기에 이래 보면 서른, 뭐 서른 한 중반 많은 사람 요 정도 돼서 들어오시는 분도 계셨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되면 사람과의 어떤 돈거래를 할 때나 내가 남에게 돈을 빌릴 때나 너 신중할 수 있겠네. 그러니까 그거는 부모가 나를 키워준, 부모에게 준 양육비라 생각하고 이제부터 아, 내가 부모에게 잘했으니 하늘이 당신한테 복은 주겠네. 그러면 당신 하는 일이 편안하겠네. 그러면 나는 이제 내 것만 딱 단돌이 하면 부모에게 서운한 마음 접고 부모가 내 앞길 망쳤다는 그 마음도 딱 놓고 가라 그러시거든요. 그러니까 사십이 됐든 오십이 됐든 혹시 본인이 부모님 때문에 나의 금전이든 나의 어떤 노력이 하늘로 다 날아가서 본인들 통곡하지 말고 분한 마음 느끼지 말고요. 그냥 늦게라도 아, 양육비 줬고 교육비 줬다고 생각하시고요. 이제부터 금전에 대한 공부를 내가 참 잘했다. 우리 부모님 덕분에 나 더 잘한 것 같다. 그리고 지금부터 돈 관리 잘하시면 그래도 남아있는 어떤 시간에 본인에게 금전이 하나하나 모여들 것이다. 누구누구 잘못도 아니다. 그런데 여기서 본인들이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는요. 아, 내가 이게 뭔가 잘못되었는데도 부, 부, 본인들이 알고 이거를 고치지 못하셨던 거 본인 잘못이 더 큽니다. 사십구 대 오십일의 비율로 봐서 지금은 본인이 아, 내가 누구에겐가 떠벌리지도 말고요. 그렇다고 부모에게 서로 가서 멱살 잡고 소송 걸 수 있는 것도 아니시니 이거는 본인 잘못 오십 퍼센트 인정하시고요. 내가 여기에서 되돌아서지 못했던 나의 연정, 그리고 부모에 대한 믿기지 않는 어설픈 그 믿음에 본인을 던졌던 본인을 다시 한번 경각심에 올리시고요. 본인 자리로 되돌아가라. 이거는 본인이 여기에서 물러서 망쳐지는 거는 본인이 하늘이 준 선물을 받는 게 아니고요. 하늘이 주신 저주를 받게 되는 경우를 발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본인들 스스로가 빨리 제자리에서 디디고 일어서기를 바랍니다. 네, 작두신당의 정정은이었습니다.